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권중근입니다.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분들에게 또 저와 저희 가족에게 온전히 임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정리된 제 신앙적 생각을 나누고 그리고 자유롭게 한두 가지 제가 말씀드릴 내용, 함께 나눌 내용 말씀드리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된 내용의 제목은 닭의 울음소리가 들리시나요? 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베드로에게 닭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베드로의 모든 것을 산산이 찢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실 것을 말씀하실 때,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자신만큼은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맹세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베드로야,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베드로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틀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베드로의 마음은 예수님이 불법 가운데 끌려간 법정에서 저 사람도 예수와 함께했던 한패다 라는 작은 계집아이의 외침에 하얗게 질려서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두려움과 공포밖에 베드로에게 남은 것은 없었습니다. 그는 거의 반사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세 번째 부인할 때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며 부인했습니다. 누가 그렇게 말하고 시키지도 말하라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말입니다. 그때 들려오는 닭의 울음소리는 베드로를 부수어 버렸고 그 후 그에게서 나오는 것은 통곡밖에 없었습니다. 요즘의 세상을 보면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불문하고 잘못된 일에 대해 상대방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을 습관처럼 자행합니다. 분명한 자신의 부족함과 잘못으로 벌어진 일도 남 탓, 사회 탓, 국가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귀에는 언제나 닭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나를 돌아보고 반성하고 나의 악한 부분들을 직시하며 하나님 앞에서 좀 더 정직한 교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난다면 이 나라도 교회도 그 늘어난 만큼 더 나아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아무 근거 없는 낙관론이 아니라 분명한 신앙적 근거를 갖고 있는 믿음이란 희망이 생겨날 수 있을 겁니다. 이것으로 제 정리된 내용, 신앙적 생각을 나누는 것은 마치겠고요. 제가 좀 고백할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크리스마스 정신에 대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제가 운영하는 매장에 할머니 한 분이 휴지를 팔러 왔는데, 물론 이제 저희 같은 소상공인은 그런 잡상인들을 많이 겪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그분들에게 좀 짜증이 나고 화가 납니다. 왜냐하면 꼭 손님이 많을 때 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버팁니다. 이제 그래야 이제 팔기가 좋거든요. 이제 손님이 있을 때는 자기네들한테 함부로 말도 하지 못하고 이제 버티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동량을 얻으러 온 사람들 같은 경우도 동량 얻기도 좋고, 그다음에 물건 팔러 온 사람도 물건 팔기가 좋습니다. 저희들 같은 그 장사하는 입장에선 굉장히 짜증나고 번거로운 일이지만 있는 손님들 때문에 참 그분들에게 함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런 속내를 너무 잘 아니까 제가, 그리고 크리스마스 정신이라는 것을 나눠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나눴는데도 불구하고 유난하게 어저께 그저께는 그 할머니, 그 휴지 팔러 온 할머니한테 제가 굉장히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단골 손님들이 한 두 분 계셨는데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정말 요즘같이 소상공인들 하루하루 생존하는 거가 어려운 시기에 이게 이런 거를 꼭 와서 팔아야 되겠냐 뭐 하면서 하여간 이렇게 저렇게 면박을 줬습니다. 물론 사줬습니다. 어차피 휴지도 저도 필요도 하고 하니까 사는 줬는데, 제가 사줬다 그러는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로 좀 평소 때 대하는 것보다 좀 더 매정하게 대했어요. 그런 마음이 이틀 내내 지금 불편한 겁니다. 크리스마스 정신이란 부분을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님들과 함께 나누고, 이제 그러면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셔서 그 고초를 당하시고 죽음까지 당하신 우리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그런 고통과 그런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사소한 것들은 우리가 용서하고 덮고 가고 말하지 않고 참고 가고 그러자라고 얘기한 게 며칠 전인데, 이건 뭐 평소 때보다도 더 짜증을 내는 작태를 제가 보였으니까 물건을 사줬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고 나서 왜 제가 그렇게까지 그 할머니한테 매정하게 막 화를 냈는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진짜 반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전했던 자로 여러분들 앞에서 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저도 더 주의하고 제 못된 성격, 못된 인격 더 하나님 안에서 잘 다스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할 거 안 하고 한 번 참을 거 두 번 참고 부글부글 끓어오를 때 입 다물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좀 더 그리스도인답게 정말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생명을 그 사랑을 가운데 있는 자답게 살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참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는 아니고 제가 우리 이 채널을 함께 하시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이렇게 얼굴을 뵌 분은 없지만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나눌 얘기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제 말씀을 좀 오해 없이 받아들여 주시길 원하는데, 요즘같이 이 사탄의 세력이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위협하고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 우리가 좀 더 좀 단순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문제, 그런 선택의 갈림길이 과거와는 분명히 확연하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더 살려고 하면 할수록, 그리고 말세의 때가 더 가까이 오면 올수록 이 사탄의 세력의 이 발호가, 이 위협이 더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이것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선택의 문제가 굉장히 저희들에게 많이 생기고 그 갈등의 강도도 더 커질 겁니다. 그런데 이건 저 자신에게 해당하는 말이고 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이지만, 그런 갈등 상황에서 우리가 좀 단순해졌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성령님의 음성, 분명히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내게 임하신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은 즉각적으로 어떤 갈등 상황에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판별할 수 있습니다. 분별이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분별이 됩니다. 다만 그 분별이 어려워지는 것은 우리가 이것은 분명히 사단에 속한 거고 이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내 자신이 자꾸 그 분별 가운데서 타협하려고 하기 때문에 복잡해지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이 방향은 사단에게 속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 성령님을 받고 모신 사람들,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즉각적으로 우리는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 또 여러 가지 내가 당할 수밖에 없는 손해, 불이익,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우리 머릿속을 잠식하고 우리 마음을 잠식하면서 우리가 여지를 자꾸 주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갈등이 일어납니다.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모든 갈등 상황에서 선택 상황에서 100%라고는 감히 저는 말씀 못 드립니다. 그러나 굉장히 많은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 뜻대로 순종하고 살려고 하는 우리라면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그 도우심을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하고 바라면서 살고 있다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즉각적으로 우리가 판별이 납니다. 분별이 됩니다. 그럴 때 우리 형제자매님들과 저는 타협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하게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깊이 생각하면 할수록 제가 드리는 말씀이 신중하지 말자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는 100% 그거는 다 아실 거예요. 그 뜻이 아니고 정말로 분명히 분별이 되는 상황에서 스스로의 욕심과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변수 때문에 복잡한 상황으로 몰고 가지 마시고 아닌 것은 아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면서 그 갈등 상황, 선택 상황을 빨리빨리 매듭짓고 가는 것이 전 좋다고 봅니다. 좋을 뿐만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는 이 사탄의 세력이 강하게 발호하는 때에는 정말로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위협과 협박과 여러 가지 압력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나오는 이때에는 저희들이 정말 좀 그렇게 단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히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마시고 내 욕심을 따라서 자꾸 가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즉각적으로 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편에 서겠습니다를 즉각적으로 우리가 선포하고 결정하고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진행하는, 그래서 세상의 위협과 마귀 세력의 협박과 공격과 술수에 죄와 음란함과 악함과 모든 모양의 더럽고 추한 것들에 우리들을 감쌀 때 우리가 단호하게 잘라내고 타협하지 않고 정말 일도양단이라 그러잖아요. 칼로 무 자르듯이 즉각적으로 단순하게 한편으로 얘기하면 무식할 정도로 그렇게 기운차게 결정하고 살아가시는 우리들 그리스도인 형제자매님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생명의 십자가, 은혜의 십자가, 진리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 부활의 십자가를 지키십시다.